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정수.
돈 벌 기회가 이번엔 액수가
하.
이번엔 액수가 크고
뜨끈뜨끈하지? 말이 안 통한
밀물이 내가 돌아왔다.
레이븐!
돈 벌 기회가 굴러왔어.
이게
탑! 체력의 날개야.
거품이 되어라. 고개를 숙여라. 차.
누룽지야.
쟁더비가 되어.
사부의 창수를 감상. 나와라, 올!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이게
탑! 뜨끈뜨.
밀물이 내가 돌아왔다.
레이븐!
정수. 하. 차. 소란 금지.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이건 필요한 무력이다. 배우 통첩이다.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날개의 천리, 번개는 물러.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하! 하!
징벌의 빛.
널 체포하겠다. 무기를 버려. 움직이지 마. 무기를.
말이 안 통하면 패버려! 그런데
흑흑 감히 진리가 웅대하다.
지금이 정멸의 시간.
핫! 하! 핫! 순순히 항복해라. 최후 통첩이다. 무기를 버려.
탑! 뜨끈뜨.
번개 섬광, 내광천도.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하! 하!
고용 간파.
널 체포하겠다! 최후 통첩이다!
끌었네, 끌었어. 사고의 창수를
진리가 온대한. 무념 단절. 도망칠 수 없다.
이건 필요한 무력이다! 무기를 버려! 움직이지 마!
뜨끈뜨끈하지? 말이 안 통하면
흩어져라! 번개는 물러서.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하! 하! 어? 널 체포하겠다! 최후 통첩이다! 최후 통...
누룽지야, 불을 뿜어라!
날개의 천리, 내광천도!
무념 단절.